임직을 하는 일꾼들은 절대 완성형 일꾼은 아닙니다. 임직을 받는 순간 시작되는 거죠. 그러니까 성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나무를 심고 자라듯이 그렇게 성장할 수 있어야 되는데, 그래서 성장을 잘해야 무엇을 기대할 수 있습니까? 열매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일꾼들을 세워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좋은 나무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? 오늘 말씀에 보니까 좋은 나무는 열매로서 알 수 있게 되죠. 그러면 그 열매가 뭐냐? 45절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. 그러니까 선한 열매가 보이면 아, 저 사람은 마음에 선을 쌓고 있구나. 못된 열매, 악한 열매가 보이면 아, 저 사람은 마음에 악을 쌓고 있구나. 자, 그러면 선한 열매가 뭐냐? 첫 번째로 선한 열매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는 것으로 분별합니다. 우리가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이겁니다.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없듯이 우리도 누구도 인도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제자가 아무리 온전해져도 누구의 수준을 넘어갈 수 없어요. 선생의 수준을 넘어갈 수 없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선생조차도 누군가의 제자였죠. 그렇게 따지다 보면 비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그러니까 누구나 남을 비판하거나 정죄해도 좋을 정도로 뛰어난 사람이 있다, 없다? 없다. 그 다음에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아야 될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누구에게나 허물이 있다는 것이죠. 어떻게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고 할 수 있느냐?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고 오히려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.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께서는 누구도 누구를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할 수 있는 능력이나 그러한 수준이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선한 열매를 맺는 사람 혹은 좋은 나무는 어떤 사람이냐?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려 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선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죠. 말과 행함이 일치되는 사람. 여러분이 그런 분들을 일꾼으로 세워주셔야 좋은 나무를 심는 것입니다.